종일 흐린 가운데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비는 내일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오후에 또다시 내륙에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달력이 9월로 넘어오면서 공기도 선선해졌는데요. 내일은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낮 동안엔 다소 덥겠습니다. 주말에는 맑은 하늘을 되찾겠지만 일교차가 커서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부분 지역에서 5도 내외 보이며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언 곳도 있는데요. 특히 김천은 영하 0.8도 보이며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거기다 경북 북부를 비롯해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오늘 낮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면서 딸쌀한 아침 추위가 조금씩 회복될 전망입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먼지는 오래 머물지 않겠고요. 낮이 되면서 대기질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출근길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만들어질 텐데요. 특히 터널 출입구에서는 안개가 더욱 짙게 낄 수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해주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강원 북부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진 만큼